어, 영 a에서 얘들아 저 녀석한테 그은 접선이 수직. 얘들아, 직선이 수직이면 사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. 이거 머릿속에 바로 떠올라야지 얘들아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. 근데 얘들아 봐봐. 이거 유형 중에 몇 번째 유형이야? 세 번째 유형. 어차피 밖에서 쏜 거잖아. 맞니 얘들아? 바깥에서 쏜 접선. 야, 그러면 이게 되게 그냥 풀이가 정해져 있는 게 일단은 접점부터 놔야 돼. 이거 괜찮아? 자, 요 접점에서의 기울기는, 자, 미분하면, 니네 미분하면 이거니까 기울기는 어, 이렇게 되거든. M값이 얘들아 몇 t 되는 거야? M이 이분의 일 t 되는 거 맞아? 기울기가 얘들아 M값이. 그래서 너희가 자, 봐봐. y 마이너스 와이 원 m에다가 x 마이너스 엑스 원 얘가 얘들아 영 a를 지난다. 여기까지는 그냥 완전 그냥 원래 우리가 맨날 밖에서 쏜 접선 구하는 그런 내용 아니겠니? 자, 넣어볼게. 영 a를 지납니다. 여기다 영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t제곱 될 거고, 이게 넘어가면 얘들아 이게 사분의 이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사분의 일 t제곱 될 거고, 그 다음에 너희가 a 그 뭐시냐 얘들아 마이너스 일은 영 되는 거니까 t제곱 더하기 영 티 더하기 사의 a 마이너스 일이 영. 여기까지 괜찮아 얘들아? 여기까지 얘들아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야. 그 다음에 이 문제를 좀 효율적으로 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들아 잘 봐봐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야. 기울기 값이 두 개 나올 거란 말이야. 잘 봐. m이 이분의 일 t야. m이 두 개 나오면 t도 몇 개 나오는 거야? t도 두 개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니네 여기 누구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니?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 나온 거 맞아? 우리가 여기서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하면 지금부터가 중요해. T가 알파랑 베타. T가 알파랑 베타. 됐니? 그럼 잘 생각을 해봐. T가 알파, 베타니까 M값이 이분의 일 알파도 나오고 이분의 일 베타도 나온단 말이야. 니네가 뭐 이게 인수분해가 됐으면 안 물어봤을 거 아니야. 됐니? 인수분해 할 수도 없고. M값이 이건데 우리는 어떤 걸 알고 있냐면 이 M값 두 개를 곱하면 얘가 몇이 나와야 되는 걸 알고 있어. 곱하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걸 알고 있는 거야. 그러므로 너희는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사구나. 알파 베타가 얘인데 얘가 얘들아 마이너스 사구나. 맞니? 요렇게 너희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 거야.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일이 얘들아 몇 되는 거야? a 마이너스 일이 잠깐만. 어, a 마이너스니까 a 값 몇 되는 거야? A 값이 영 되는 거 맞아.
이거 괜찮겠니? 계산 잘 됐지? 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사니까 약분하면 어 오케이. A 값이 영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원점에서 쏘았을 때 어, 서로 수직이다. 이렇게 너희가 푸는 거지. 알겠냐 무슨 말인지?